아, 자기야.
자기야, 뭐해?
나 지금 방송해야 돼가지고 준비하고 있어요. 자기는 뭐해?
강남역 야방도 해야 돼서 지금 나가려고.
오빠, 이번에도 걸리면 얄짤 없다.
자기야, 오빠가 다 방송 때문에 하는 거지. 사적으로 그러겠어?
방송 중에 번따 하는 건 이해하는데 번호를 땄으면 지워야 될 거 아니야, 방송 끝나고. 이번에도 몰래 만나다 걸리면 진짜 오빠 다 터트려버린다.
응, 알겠어. 걱정하지 말고. 이따 오빠 방송 중에 세컨폰으로 전화하면 서로 모르는 사이인 것처럼 받아야 되는 거 알지? 졸라 빠르게 생겼지, 이 말이. 얼마짜리인지 알아? 사억이야, 사억. 너 빠진다, 진짜. 아, 형 진짜 강남역 너무 오랜만에 나온다, 얘들아. 어, 연락할 뻔.
대박, 비니 오빠다, 비니 오빠.
어, 안녕.
오빠 잘생겼어요.
어, 나도 알아, 고마워. 귀여운 애들 왜 이렇게 많아? 많이 fresh해졌네. 내가 페라리가 없어도 꼬실 수 있다는 걸 너네들한테 오늘 확실하게 보여줄 테니까 진짜.
헐, 비니 오빠.
어.
어, 완전 팬이에요.
어, 안녕, 안녕, 안녕.
어, 오빠 잘생겼어요.
와.
와.
와. 와. 얘들, 야, 뭐야? 아, 카메라 잠깐 나와도 되는 거야, 너?
네네.
어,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얘들아, 야, 지금 말도 안 돼. 너네 뭘 허언증이야. 허언증이 아니라 진짜 있어. 내 옆에 있는데 기대해도 좋아, 진짜로. 나와도 상관없는 거지?
네.
어, 일로 와봐.
근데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일로 와봐. 아니, 예뻐. 예쁘니까. 야, 귀여워. 아니, 봐봐. 얼굴 봐. <laughs> 오, 야, 너무 귀여워. 이거 봐. 흔드는 거 봐. 와.
아, 오빠 진짜 잘생겼어요.
나? 아, 진짜, 야, 너, 아, 너 진짜 예쁘다. 야, 말이 돼?
아, 아니.
이게? 야, 댓글 봐. 지금 난리 났잖아. 예쁘다고. 야, 미친 거 같아. 와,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 귀여운데. 아, 잠깐만. 한번 얘 비춰도 상관없니?
몸이요?
어.
아, 네네.
야, 얘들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봐봐. 와, 야, 이게 말이 돼? 와, 야, 졸라 섹시해. 이거 미친 거야. 야, 혹시 몇, 몇 살이야?
저 공사 년생.
공사라고? 야, 고등학생 아니야? 공사? 공사가 몇 살이지?
스무 살.
얘들아, 스무 살. 야, 공사년생이래, 얘들아. 니네 공사년생 만나봤어? 나 지금 공사년생이랑 처음 대화해봐.
진짜요?
어, 진짜로 나, 오빠가 공사년생을 만날 일이 없어요. 야, 근데 이거 다시 한번 비춰도 되니? 야, 얘들아, 이게, 와, 야, 공사년생 이게, 어, 몸매가 말이, 와, 미친 거 아니야?
네. <laughs>
공사년생 우리 이렇게 쎄, 새끈할 수가 있나, 이렇게?
아, 거짓말.
와, 아, 진짜로.
뭐 여자 다 이러는 거 아니에요?
뭘 다 이래. 너 정도 되니까 이러는 거지, 오빠가.
진짜요?
비니 인생 대리만족님 별풍선 만개 감사합니다. 번호 따면 오만 개 더 쏘겠음.
야, 잠깐만, 근데 얘들아, 어, 형이 물론 너네 자꾸 이렇게 너무 선수 치면은 될 것도 안 돼. 그런 거 알지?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일단 별풍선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얼마, 몇 개 터진 거예요?
만 개? 만 개인 것 같은데 너 번호를 따면은 오만 개를 쏜대. 근데 그거에 너무 이렇게 연연하면 안 되니까 일단 나는 정정당당하게 오늘 애들한테 증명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남자친구 있어?
아니, 없어요.
없어? 얘들아, 이게 말이 되니? 남자친구 없대. 아니, 야, 이거 봐, 이거.
아, 진짜.
이, 아, 정말로. 야, 왜 이렇게 스킨십을 하는 거야? 너 뭐 패티시 있어?
아니요?
아, 그래? 남자친구가 없는 게 말이 돼? 얘들아, 얼굴을 봐봐. 이게 말이 돼? 이렇게 귀엽고 이렇게 이쁜데 남자친구가 없대. 아니, 이, 이 대한민국 남자들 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는 지금 <laughs> 보기만 해도 막 심장이 떨려 죽겠는데? 아, 그러면 남자친구가 없다고 하니까 여기 또 수많은 남자 시청자분들이 또 계시거든.
네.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
저 비니 오빠요.
아, 얘들아, 미안하다. 들었지, 근데? 날 좋아한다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내가 좋아?
네, 아, 진짜 팬이에요, 오빠.
어, 나도 너 좋아.
어, 완전 잘생겼어요.
너가 훨씬 예뻐. 어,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아,
이거 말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는.
아니에요.
야, 애들이 번따를 또 원하는데, 혹시 너무 이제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혹시 번호를 줄 수 있어?
그럼 오빠도 줄 거예요?
너가 주면 난 당연히 주지.
진짜?
어. 일로 와. 왜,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귀여워 죽겠어. 그러면은, 아, 이거 찍어. 얘들아, 형 봤지? 형 뭐 이런 차가 문제가 아니라 형 지금 뚜벅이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내 자체만으로 이, 어, 이거 번호야?
네, 저한테 전화 걸었어요.
뭐, 뭐. 걸었어? 아, 그래? 내가 안 그래도 <laughs> 보통 여자들이 이렇게 하면은 다음날 연락했을 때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 그냥 막 찍어가지고. 확실히 전화한 거지?
네, 저 울렸어요.
음. 아, 울렸어? 오케이. 얘들아, 봤지? 형은 이런 걸로 구라를 치지 않아. 나는 이제 확실히 증명했다. 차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형 지금 뚜벅이로 나와가지고 공사년생. 그것도, 야, 이렇게 예쁜 공사가 어딨어. 지금 번호 딴 거 봤지? 형 증명한 거야, 이거는.
비니 인생 대리만족님 별풍선 오만 개 감사합니다.
<gasps> 우와, 우와, 오빠 대박.
뭐야? 와, 아까 그분이잖아. 번호 따면은 오만 개 쏜다고 했던 분. 야, 야, 이거 말이 돼?
<gasps> 우와.
아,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야, 지금 너 때문에 순식간에 지금 오 분도 안 돼서 육만 개가 터졌어.
저 때문에 오빠 팬이신 거 아니에요?
아니지. 너가 나한테 다가와준 덕분에 터진 거지. 이거는, 어, 이거는 내가 어떻게 보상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우와, 대박이다. 와,
이거 선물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치, 얘들아? 이거는 내가 찝쩍대는 게 아니다. 이거는 내가 어떻게, 이 친구 때문에 내가 지금은 돈을 벌었기 때문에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난 그냥 못 넘어가, 나는 이런 거. 어, 오빠는 이런 거 안 넘어가.
오만 개. 아, 아, 저 괜찮은데?
무조건 뭐라도 해줘야 돼, 이거는. 근데 혹시 뭐 어디 가는 길이야?
아, 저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요.
아, 지금?
네.
아, 친구 만나러 가고 있었어. 아, 씨, 이거 아쉽네.
왜요?
아니, 뭐 시간 된다 그러면은 잠깐 드라이브나 좀 할까 했지.
헉, 진짜요?
어.
와, 대박. 아, 잠깐만요.
왜?
저 친구한테 전화할게요, 그러면.
아, 친구한테?
네.
어,
오, 야, 야, 야. 아, 나 오늘 못 볼 것 같은데?
어?
아, 내일 보자, 내일, 내일. 아, 몰라. 끊어, 끊어.
야.
아, 이따 전화할게. 어, 끊어. 아, 진짜, 오빠, 진짜.
아니, 그냥 이렇게 뭐 친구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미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은 거 맞아?
네. 아, 너무 좋아요.
아니, 아, 그래, 오빠가 지금 피해를 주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에요. 아, 어차피 동네 친구여가지고 상관없어요.
어, 어. 아, 그래. 야, 얘들아, 요즘에 엠지 세대들 원래 이런가? 바로 깨버리네, 약속을. 엠지, 뭐, 그게 꼰대야. 뭘 늙으냐. 야, 그럼 엠지 세대를 엠지 세대라지 뭐라 해. 아, M, 아, 엠지라 해야 돼?
네, 엠지 세대.
아, 엠지.
<laughs>
뭐야, 이건 또. 진짜 엠지 세대는 엠지라는 말을 하질 않는다. 너 엠지란 말 안 해, 그럼?
네, 그냥 공사년생? 이렇게 하는데.
그래?
일단, 그럼, 일단 그러면 차로 갈래? 드라이버 괜찮지?
헉, 진짜요?
어, 가서, 가서 얘기 좀 하자.
와!
아우, 어, 야, 미쳤어. 진짜 귀여워. 이거 봐. 말도 안 돼. 페라리 타봤어?
아니요.
안 타봤어?
오빠 저 페라리예요?
어, 오빠 저 페라리야.
어, 진짜요?
어, 뽑은 지 얼마 안 됐어. 한 번도 안 타봤구나. 어, 요거 보이지? 멋있지?
우와, 대박, 멋있다.
근데 나 솔직하게 얘기하면 페라리에 태우는 첫 여자야, 너가.
거짓말.
아, 진짜야? 이거 어제 출고한 거야, 오빠가. 일로 와봐. 일로 와.
와, 예쁘다.
멋있지?
네.
또 뭐 하나 얘기해줄게. 오빠가 조수석 문 열어주는 첫 번째 여자야. 이 전 차에서도 나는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오빠는.
아, 오빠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야? 오빠. 야, 얘들아, 너네 알잖아, 너네는. 형이 원래 이렇게 막 여자한테 친절하고 이런 스타일 아닌 거 너네 알지?
와, 진짜네.
아, 진짜야. 애들 막 그러잖아. 와, sweet한 거 보소 막 하잖아.
문, 어, 문 어떻게 열어요? 우와.
자, 타, 타, 타.
타요?
편하게 타. 내 집이다 생각하고 그냥 타. 얘들아, 봤어? 형은 지금 뚜벅이로 나가서 정정당당하게 데리고 와서 페라리를 보여준 거다. 니네 그거 기억해야 돼. 잠깐만, 얘들아.
<laughs>
갑자기 어색해지네. 나도, 난 괜찮은데 너 어떠니?
저 좀 어색해요.
어색해?
네.
아, 그래. 이름이 뭐, 뭐라고?
저 묘정이요.
묘- 아, 묘정. 어, 묘정이. 묘정이는 너 공사잖아. 스무 살이잖아.
네.
그러면 남자친구 몇 살 연상까지 만날 수 있어?
음, 저는 한 여덟 살?
여덟 살. 아, 그러면 <laughs> 스물여덟 살까지.
네.
음, 오빠 서른세 살인 거 알아?
아, 근데 오빠는 예외예요.
어. 아, 난 예외야?
응.
원래는 스물여덟 살까지가 맥시멈인데 오빠만 예외야? 서른세 살이어도?
네.
어, 이유가 뭐야? 궁금하다.
오빠 멋있으니까.
<laughs> 야, flirting 잘한다, 얘들아. 봤어? Flirting 이렇게 손목.
아니, 진짜 완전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응. 오빠 엄청 팬이어가지고 저 맨날 방송 보거든요.
아, 응. 아니, 나도 오늘부터 너 팬 할 것 같아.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요.
아, 진짜로. 아, 나 진짜로 깜짝 놀랐어.
여,
완전 내 이상형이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애들도 알아. 그치, 얘들아? 너네 다 알잖아.
거짓말.
아, 정말이야.
여자 완전 많을 것 같은데.
정말이고. 아니야. 이게 오해인 게 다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나한테 다가오질 않아. 그렇기 때문에 없어. 오히려 반대로.
진짜요?
얘들도 알 거야. 얘네 나한테 막 완전 찐따라 그래.
진짜?
응, 진짜로. 얘네가 증명해줄 거야, 그거는. 요즘에 내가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네.
너 잠깐만, 일로 와봐.
왜요?
잠깐만.
와, 향기 뭐야? 야, 얘들아, 이게 전달이 안 되는데, 어, 향기가, 와, 이거는 모든 남자를 다 홀릴 수 있는 그런 향이야. 다시 와봐.
진짜?
향수 못 써? 냄새가 진짜 좋다.
응, 근데 오빠.
응?
어, 오빠도 향수 냄새 엄청 좋은데요?
오. 내 냄새가? 내 냄새가 나?
응, 오빠 향수 못 써요?
내 살냄새야.
아, 진짜 무슨 살냄새예요.
어, 진짜 살냄새야. 벗어봐? <laughs> 살냄새야. 오빠 살냄, 오빠 어디를 벗든 다 이런 냄새가 나.
진짜요?
음.
근데 냄새 되게 좋다.
음. 바지를 벗든 상의를 벗든 어디서든 다 이 냄새 나. 내 살냄새이기 때문에. 진짜.
저도 제 살냄새예요.
너 살에서 다 이런 냄새가 나?
네, 네.
모든 살에서? 야, 플-, 어, 야, 얘들아. 오, 야, flirting 잘하는데 이게 공사 맞아? 이거 속인 거 아니야? 구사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 공사 맞아요.
공사가 얘들아, 이렇게 멘트를 잘 칠 수가 있나? 서른세 살인 오빠한테 이렇게, 어, 이렇게 잘 다루기가 쉽지 않은데, 어, 되게 매력있다, 그지? 어, 미쳤어. 그러면은 한번 나가볼까? 페라리 타고?
네.
테헤란로 달리면서 얘기나 좀 더 해보자. 자, 얘들아 잘 보이지? 우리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아, 진짜.
그지 얘들아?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엄청? 와, 근데 시간 빠르다. 또 드라이브 하고 와가지고 또 벌써 이렇게 한 시간 넘게 지났는데 오늘 어땠어 너는?
좋았죠?
좋았다. 아, 끝이야? 좋았다, 끝이야? <laughs> 아, 그래? 어, 진짜로 좋았던 거 맞지?
네.
어, 그래. 그럼 만약에 다음에 오빠가 또 연락한다. 그러면 받아줄 의향이 있어? 아니면 씹을 거야? 우리 아까 연락처도 알잖아.
네.
어, 내가 말 예를 들어 다음날 전화해가지고 어, 어제 잘 들어갔어? 우리 또 한번 봐야지 하면은 받아줄 거야?
네. 또 만나요.
아, 또 만날 거야?
네.
아, 진짜? 얘들아, 맞지? 형 오늘 확실히 증명했다. 그럼 일단 또 시간이 지금 늦어가지고 공사년생이라 학교를 가야 된단 말이야. 내가 오래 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
학교 안 가는데요?
안 간다고?
네.
아, 오늘 학교 안 가?
네.
아, 내일 학교 안 가?
네.
아, 쉬어? 아, 그래. 그래도 애기니까 또 빨리 보내야지. 나도 이제 방종해야 돼서. 음, 아쉽지.
나 다음에 또 볼 수 있어요?
아, 다음에 볼 수 있지. 내가 또 연락하면은.
거짓말.
뭘 거짓말. 어쨌든 또 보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보면 포옹 한번 어때?
진짜요?
해도 되니?
네네.
내가 또 언제 공사년생이랑 포옹을 해보겠어.
아, 진짜 대박.
뭐? 형, 형 죽일 놈이라고?
저 욕먹는 거 아니에요, 오빠 여자분들한테?
<laughs> 얘들아, 그래도 어떻게 나, 나 이렇게 고마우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포옹밖에 없어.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나올래?
네, 좋아요.
아, 그래, 그래. 그러면 안녕.
진짜 팬이에요, 오빠.
나도, 나도 너 팬이야. 진짜 이쁜 것 같아. 말도 안 돼. 와, 손도 엄청 작아. 너무 귀여워, 지금. 주머니에 넣고 싶어 죽겠어. 어떡해, 아. 잘가, 재밌었어. 조심히 가. 연락할게. 안녕. 와. 얘들아, 와, 나 진짜 어, 어떡하지? 나 처음 느꼈잖아. 나도 공사 년생한테 반할 수 있다는 거를. 어, 이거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형이 지금 서른세 살이잖아. 열세 살 연하한테 이렇게 어, 꽂힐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매력 있고 괜찮네. 그지? 그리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오늘 너네가 나를 의심했잖아. 형 뭐 페라리 없이 뚜벅이로 나가면 여자한테 다 까일 거라느니 뭐니 막 그랬잖아. 근데 형 어땠어? 뚜벅이로 나가가지고 그냥 여자도 아니라 공사 년생 지금 번호 따고 포옹하고 다음 애프터까지 기약한 거 봤지? 형은 증명했다. 와. 어, 근데 아직 헤어졌는데도 형 아직도 여기 뜨겁잖아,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뜨거워가지고 미칠 뻔했네. 아무튼 얘들아 오늘 고맙고, 어, 또 우리 회장님이랑 중간에 또 건따 성공했을 때 또 별풍선 쏴주신 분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얘들아, 내일 보자.
여보세요?
어, 묘정아, 아직 지하철 안 탔지?
네, 아직 안 탔어요. 왜요?
아니 혹시 오빠 집 가서 더 놀래?
아, 정말요? 저 오빠 집 가도 돼요?
아이 그럼 와도 되지. 지금 어디야?
지금 강남역 앞 버정이요.
아 오케이. 오 분 뒤에 오빠가 태우러 갈게. 어, 그 십 분 출구 앞에 서 있어.
알겠습니다.
음. 아이씨, 아직 시야 방송 중이네. 어, 두일아, 뭐해? 아, 그래? 잠깐 시간 돼? 아니, 형이 뭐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그, 형이 돈 줄 테니까 시야 방송 지금 들어가서 일단 십만 개 좀 쏠래? 어, 그리고 그 멘트에 세 시간 연장이라고 좀 이렇게 써놔라. 어, 그리고 혹여나 좀 빨리 끝내려고 한다거나 그러면은 돈은 걱정하지 말고 형이 다 줄 테니까, 형 돈 많은 거 알지? 어, 형이 돈 줄 테니까 방송 한 최소 다섯 시간 연장할 수 있게 그렇게 좀 해봐. 어? 잘 부탁한다. 음. 오케이.